에스컬레이터를 딱 올라가는 순간에 붙잡았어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솔로니 저 알아본 거 알아요? 그리고 호텔은 그 근처에 메리어트 그게 있더라고. 계열사가. 메리어트 계열사가 지인 찬스를 쓰면은 조금 할인해주는 게 있어요. 그거 해가지고 예약을 했는데 방 개좋음. 이 정도로 좋은 곳 잡아줄 줄 몰랐어요. 이게 되게 피곤한 상태였어. 우리가 오전 비행기였단 말이죠. 이 비행기라는 게 예를 들어서 열 시에 탄다고 하면은 막 네 시간 전에는 가서 대기하는 게 조금 더 마음이 편하잖아. 적어도 공항에 막 그렇게 좀 일찍 도착해야지만 마음이 편하단 말이죠. 내가 이것 때문에 밤잠을 엄청 설쳤어요. 내가 열 시 이십 분 비행기였는데 아홉 시 사십 분까지 보딩 타임이어가지고 적어도 공항에 한 일곱 시, 여섯 시에는 도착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막 강박증처럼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한 두 시간 잤나 세 시간 잤나? 이거 완전히 꼬여버린 거죠. 그 상태에서 중국을 도착했는데 더워, 힘들어, 막 시차도 이상하게 적응이 안 돼. 그 상태에서 이제 지친 나머지 집 가고 싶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단 말이에요. 나는 집에 와서 내 침대에서 누워야지만은 좀 에너지 충전되는데 숙소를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힘들어가지고 아씨 죽겠네 죽겠네 이러고 있다가 숙소를 딱 여는 순간 힐링 될지도? 이 생각이 머리에 딱 드는 거야. 그래서 이 영상 자체가요, 다시 찍은 거예요. 이때 내 마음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다시 문 닫아가지고 브이로그 찍는 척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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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찍었습니다. 전망 되게 좋고요. 이십칠 층인가 있을 거야. 그리고 행사장이 바로 여기 있는데 예, 가까워 보이죠? 그 높아가지고 가까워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는 그래도 거리가 좀 있었어요. 욕실 되게 좋아가지고 이 굉장히 그 흡족해하는 표정 뭐야. 날이 되게 덥고 습했어요. 그나마 태풍이 지나간 지 좀 됐다 해가지고 비는 안 왔는데 엄청 덥고 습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명조만 한 게 아니라 furnishing도 같이 해가지고 열리다 보니까 이렇게 왼쪽부터 카르티시아, 금이, 그리고 비앙카랑 이렇게 furnishing해서 이렇게 같이 두더라고요. 하지만 뭐 알다시피 제가 furnishing은 거의 안 하고 명조 유저다 보니까 명조밖에 눈에 안 들어오긴 했죠. 입구부터 들어가는 순간 압도되는 분위기라는 게 느껴지더라. 딱 중앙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furnishing, 왼쪽에 명조로 두는데 야, 확실히 이렇게 본토의 그거는 다르다는 걸 좀 느꼈어요. 멋지게 잘 꾸민 것도 꾸민 건데 뭔가 분위기라는 게 확실히 압도되더라고. 그래서 왼쪽에서는 애들 일러스트랑 함께 쫙 보여줬는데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것 중 하나 뭐냐면 공식 코스어가 진짜 곳곳에 다 있어요. 내가 갔던 행사들은 코스어 무대만 따로 만들어가지고 그쪽에 코스어를 많이 배치했는데 쿠로페스트에서는 코스어가 곳곳에 다 있어. 그 부스마다 한 명씩 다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그 설치부터 치샤, 카카로, 아 요거 되게 신기했어. 아르 작가님 있잖아요. Another class예요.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클래스예요. 이 차 창작 부스가 이번에 또 열렸는데 거기서 한국 작가는 아르 작가님이 유일하셨거든요. 근데 이분 인기가 엄청난 나머지 그 앞에 따로 줄을 관리를 하고 번호표를 주고 그 번호표 쳐도 빨리 끝나가지고 완판되고, 이 인형탈 자체도 아르 작가님이 만드신 게 아니라 쿠로페스트에서 이제 한 거. 인기가 엄청나요. 보면서 되게 신기했어. 그래서 이렇게 부스마다 코스들이 한 명씩 있고, 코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캐릭터들이 다 있었거든요. 나는 근데 일 일차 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잘 못 찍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를 감당을 나도 이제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일 일차 때는 넉다운 되느라 많이 못 찍었어. 보면은 알토랑 파수인, 파수인은 심지어 앞에서 피아노 쳐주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틀 다녀갔어요. 코스어 퀄리티가 와, 엄청났어요. 중국 코스어가 유명한 거는 알고 있었어요. 중국 코스어들이 퀄리티가 장난 아니다. 보고 오면은 확실히 다르다라는 걸 느낀다고 얘기는 많이 들었었는데, 그래서 이번 행사를 가면서 좀 기대를 많이 했어. 아, 과연 얼마나 다를까 했는데 다르더라고요. 보면서 감탄하는 것 중 하나가 금이. 저도 이제 사진은 되게 못 찍는 편인데요. 요게 제 핸드폰 사진으로 너프 먹은 겁니다. 나도 찍으면서 뭔가 내 손이 엄청 미운 거야. 분명히 이, 이런 화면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근데 막 찍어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진짜 엄지척이라는 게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앙코 같이 있었는데, 내가 원래 코스를 잘 안 찍어요. 부끄러워서 좀 찍는 게 좀 그렇더라고. 근데 이번만큼은 가서 좀 찍어봐야겠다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어. 그래서 찍기도 찍었고 코스에게 셀카 요청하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공식 코스어가 이런 식으로 곳곳에 다 있었어요. 공식 코스어가. 야, 그럼 여기가 명조였어. 여기가 금주고 여기가 리나시타고 그랬어요. 나 저 알토 코스어 보는 순간 되게 좀 행복했잖아. 키도 큰데 진짜 알토 그 자체여가지고요. 코스어한테 말하고 싶었지. 아, 나 알토 되게 좋아한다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사실 근데 코스어분께 뭔가 말씀드리는 거는 뭔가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예, 그러지 못했고요. 그 이렇게 셀카 찍는 거 있어가지고 이렇게 파수인하고 셀카 찍고 예, 바로 넘어가가지고 또 찍었죠. 이거 왜 찍는지 알겠더라. 게임을 찍고 나온 사람들하고 사진을 찍는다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부터 발동 걸려가지고요. 코스들 엄청 찍고 다녔는데 제니 근데 진짜 와, 말이 안 나온다니까. 우리가 아는 캐릭터 말고도 엔피씨나 여러 다른 베리에이션도 나오더라고. 왜냐면은 이거 카를로타 얼터잖아. 그 이런 류가 되게 있었어요. 로즈마리 실장했습니다. 현실 실장 하더라고요. 이분도 내 핸드폰으로 너프 먹은 외모인 거예요. 근데 그 옆에 계셨던 분이, 이거는 내가 유튜브 커뮤니티도 올렸던 거죠. 이분 진짜 그냥 마거리트 그 자체예요. 와, 카르티시아랑 사진 찍는 게 있었는데 이 카르티시아 찍을 때는 좀 신기했던 게 뭐냐면 그 카르티시아가 우리한테 처음 등장했을 때 춤추는 걸로 나오잖아요. 그거를 같이 춰줍니다. 아 물론 이제 약간 그 씹덕 고르시의 그 추는 게 아니라 같이 찍는 사람이 오면은 거의 본인 다 춤을 추고 턴하는 것만 같이 동작을 도와주는 그렇게 합을 맞추는 형식으로 해서 체험하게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좀 신선함을 느꼈어요. 뭔가 코스어랑 나랑 상호작용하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야 이게, 이게 프로인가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카르티시아 있던 위치에 이제 가고 나서 루파가 왔는데 엄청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내가 그땐 사진 다 찍고 나갈 때여가지고 같이 못 찍었지. 구원이랑 갈브레나 있었거든요. 아니 그 갈브레나도 갈브레나인데 진짜 잘생겼어요. 정말 잘생겼어요. 정말 정말 말이 안 나와요. 그냥 그 무협지에 나오는 영웅 캐릭터 있잖아. 그 상태로 그냥 나왔어. 정말 <laughs> 보면서 감탄이 나오더라고요. 갈브레나도 되게 진짜 예뻐가지고 좋긴 좋았는데 와 그 구원이 보면서 정말 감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행사 가가지고 이런 코스어의 퀄리티부터 해가지고 사, 코스어의 활용 방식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 일전에는 조금 더 사진 촬영 느낌으로 해가지고 포토존을 마련해가지고 거기에서 많이 찍었다면 뭔가 이 중국 행사에서는 코스어들이 어울리는 부스에 각각 배치가 되어가지고 오시는 분하고 자유롭게 촬영도 하고 이런 게 조금 더 유저들로 하여금 오는 사람들로 하여금 몰입감이나 이거를 좀 끌어올리는 게 아닐까 싶기는 하더라. 그리고 안 찍을 수가 없었죠. 카멜리아. 웃긴 게 제가 카멜리아를 엄청 찾았어요. 첫날에 카멜리아를 못 찾았거든. 사람이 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나도 이제 지쳐가지고 첫날에는 빠지느라 둘째 날에는 무조건 내가 오늘 카멜리아 코스어를 찾아야겠다. 그랬더니 버전별로 있더라고요. 이게 그 촬영할 때요. 이 뒤에 요 연기라 해야 되나? 이것도 다 뿌리면서 촬영을 하더라고. 가끔가다 쇼츠를 넘기다 보면은 코스어들의 그 사진 같은 게 나온단 말이야. 그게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겠더라고. 그리고 바로 갔죠. 이분이 진짜 열심히 찍으셔요. 내 앞에도 사람이 엄청 많았단 말이야. 근데 저 표정 변화가 되게 힘들어하는 기색 하나 없이 카멜리아 특유의 웃음 지어주시면서 다 찍으시더라고요. 코스어가 들고 찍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것도 부탁드려가지고 하고 솔로 사진까지 다 부탁드렸습니다. 내가 원체 좋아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이렇게 다 부탁을 드렸죠. 진짜 이분이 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더라고요. 이 피아노 앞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사진 요청을 하고 막 하는데 저렇게 열정 있는 모습으로 찍는 것 자체가 이게 프로구나라는 거 싶더라고요. 그리고 보면은 예 여기 로그인 화면이 있어가지고요. 위에서 찍을 수 있더라고. 그래서 예 여기 바보 한 명 왔다 갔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난 게 뭐 있었냐면요. 요 무분물류 쳇바퀴 타는 게 있거든? 야, 나 이거 바보 같은 짓 했잖아? 이 상태로 열심히 미는 거야, 이게. 이렇게 열심히 타는 거예요. 그럼 뒤에 이렇게 그 상자가, 택배 상자가 이게 지나가면서 되는 거야. 문제는 하나만 넣으면 끝이야. 하나만 들어가면 끝인데 통역사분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이것도 거쳐 듣는 거다 보니까 그냥 하면 된다는 거야. 어, 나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지 하면서 계속 밀고 있어요. 이거 심지어 무겁다? 나 그래서 여기서 유산소 탔어요. 이거 쳇바퀴라는 게 있잖아요. 생각보다 힘들어. 이게 아무래도 쳇바퀴가 곡선이 되어 있잖아. 발 디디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예, 열심히 넣다가 나중에서야 이제 알게 되었죠. 아, 이거를 넣으면은 끝이구나. 그리고 욕조견 타고 왔어요. 한국 행사에서는 이게 그 풍선으로만 돼 있어가지고 구경만 할 수 있는데 이거 안에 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타가지고 막 셀카 찍고 그랬죠. 앞으로 가거나 그러진 않는데 조금씩 움직입니다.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리나시타에서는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지. 이렇게 찍고 나서 한 가지 아쉬운 건 있었어요. 좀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그래도 기왕 왔는데 솔론을 못 보아는 좀 아쉽다. 그 얘기를 다들 했지. 나도 그렇기도 했고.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게 볼 수 있으면 좋은 거고 거의 못 보는 게 가까웠으니까. 아쉬운 마음에 그냥 돌아오고 있었는데 네, 그를 영접했습니다. 이제 무대 행사를 하려고 이제 이동하시는 순간에 딱 마주친 거야. 크리에이터들 반응이 뭐였냐면은 정말 신을 영접한 순간이었어요. 다들 연예인 지나갈 때 보면은 팬들이 아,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주세요 하면은 이제 잠깐 멈춰서 사진 찍고 막 가잖아요. 정말 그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다들 막 달려들어가지고 아, 혹시 한 장만 되냐고 하면서 다들 이제 핸드폰 드리면서 막 찍는 거야. 근데 저는 그거를 처음에 못 들어갔어요. 뭔가 너무 못 들어가겠는 거야. 막 밀려가지고. 근데 내가 이 먼 곳까지 왔는데, 내가 지금 비행기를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부끄러움과 요 창피함 이것 때문에 못 찍으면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순간에 붙잡았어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솔론이 저 알아본 거 알아요? 이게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는 순간이었거든요. 올라갈 때 제가 얘기했어요. 아, 혹시 사진 한 장만 혹시 되냐고. 근데 그거 하는 순간 어, I know you 하면서 말씀하시는 거야. 그 영어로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비리비리에 제 영상이 자주 올라가거든요. 근데 카르티시아 <laughs> 영상을 봤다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이 이 이 그 도파민 터지는 표정 보이십니까? 솔론하고 어깨 동무하면서 사진 찍었습니다. 정말 성불했어요. 진짜 성불했어요. 그 솔론이 나를 알아봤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 사진 찍었다는 거, 이것만으로 나의 그 모든 창피함과 부끄러움과 이 그게 싹 사라지더라. 그가 나를 봤다, 그가 나를 알아봐줬다라는 것만으로도 와, 진짜 이 순간을 나는 잊지 못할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사진을 찍었다는 게. 근데 이 타이밍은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에스컬레이터라는 공간은 움직이질 않잖아요. 멈춰 있어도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잖아. 그래서 조금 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약간이나마 시간이 더 있었어. 다른 분들은 정말 찍고 넘어가고 찍고 넘어가고 했는데 나는 적어도 한 십 초에서 십오 초간은 얘기를 할 수가 있었으니까 진짜 타이밍이 엄청 좋았어. 저 끝나고 나서 그 생각까지 했다니까? 내가 중국어를 배워가지고 비리비리에 내 거 계정을 운영을 해야 되나? <laughs> 예. 아, 그 생각까지 약간 좀 들다가 에이 그래도 그까지는 안 되겠다. 근데 일전에도 되게 얘기를 많이 듣긴 했거든요. 빌리빌리 쪽에 내 영상을 자막을 입혀가지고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 몇몇 분들이 많이 보셨고 개발하신 분들도 보시고. 근데 이게 사실 그냥 보는 거랑 그 나를 안다는 거랑 조금 다르다 보니까 기대를 조금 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이 모르지 않을까 싶었는데 진짜 내 얼굴을 보자마자 I know you 하면서 웃으시는 그거를 나는 잊지 못할 거예요. 여러모로 감회가 새로웠던 휴가? 출장이라 해야 되나 휴가라 해야 되나? 이게 그래도 나라는 사람이 초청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해외로 갔다는 것 자체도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중국은 훨씬 더 유저 수가 많고 인구가 많은데 그런 나라의 디렉터가 나라는 사람을 알고 알아봐 준다는 것도 되게 좀 신기하기도 했고 이 경험 자체가 많은 생각을 가지게 해준 것 같아. 요런 순간 하나하나가 간혹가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나란 사람이 아, 이 정도로 왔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고 이게 또 중독이야. 진짜 중독이야. 왜냐면 한 번 맛보면은 돌이킬 수가 없거든. 내가 지금까지 해가지고 요렇게까지 만들었으니까 나는 이거를 한 번 더 느끼고 싶은 거지. 또 초청을 받고 싶고 또 저렇게 행사에 가고 싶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고 그러려면은 뭐겠어요. 더 열심히 편집하고 더 열심히 움직이고 그래야지. 모쪼록 진짜 많은 경험을 쌓고 왔던 것 같아 이번에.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